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지금 새로운 소식들이 너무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전두환 씨 손자가 5.18은 폭동, 우리 가족이 피해자다, 이런 교육을 받았다고 폭로하기도 했는데요. 이후로 비극을 겪으신 분들의 진실된 얘기, 증언을 듣고서야 진실을 깨달았다며 이번 기회를 통해 사죄와 회개를 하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약에 대해서도 사죄를 드리고 앞으로 다신 하지 않겠다, 이런 입장을 전했는데요. 일부 언론에서는 마약 얘기를 자꾸 끄집어내며 모든 얘기를 신빙성 없다고 몰아가려 하지만 결코 그렇게 넘어가선 안 됩니다. 그리고 방금 전 한국에 와서 바로 마약수사대에 압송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공항에서 긴급 체포됐는데 수사받고 나와서 빨리 5.18 단체 유가족분들, 피해자분들께 사과드리고 싶다, 이런 입장을 전했고요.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그래도 다른 정치인, 기업인 아들보다 훨씬 낫다, 전두환 가문에 저런 사람이 나오다니, 중요한 건 지금 전두환을 따르는 집단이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사람들 아니냐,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고요. 오늘 오전 이재명 대표의 지적처럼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얘기를 하면 박차고 나와야 대한민국 대통령 아닙니까? 국가의 자존을 훼손하고 지역 일꾼이면서도 개인 이익에 더 집중하는 사람들은 국민의 대리인이 돼선 안 된다 라고 일침을 날렸습니다. 무엇보다 국민들에게 방사능 오염된 후쿠시마 농산물 먹여도 좋다는 사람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이런 사람들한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어떻게 맡기냐 이거죠. 심지어 상대방은 독도 얘기를 했다는데 한국은 깜깜무소식 아닙니까? 기가 막힌 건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얘기를 하질 않나. 강제동원에 대해선 강제, 끌려와 라는 표현 대신 참여, 지원해 이런 식으로 왜곡을 하고 있습니다. 저것들이 제정신입니까? 이에 대통령실 대응을 보면 해당 부처에서 대응하면 된다, 이런 황당한 소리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미래지향적인 겁니까? 그렇게 윤석열 정부가 한일 정상회담 잘한 거라고 미래로 가는 거라고 띄워주던 사람들 얘기 좀 해보세요. 저게 지금 잘하는 거냐고요. 많은 시민들은 이거야말로 대통령이 나서서 해결해야 되는 일 아니냐, 대한민국 영토라고 왜 말을 못하냐, 이런 비판이 이어지고 있고요. 실제로 후쿠시마 원전 앞 우럭을 보면 기준치 9배의 세슘이 발견됐다. 오염수 관리는 불능한 상태다. 작년에 이런 보도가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본에선 아예 대놓고 오염수를 방류하겠다, 그러면서 자기들 멋대로 행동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걸 그냥 넘어가냐고요. 정말 염치 없는 짓을 저지르고 있는데 이런 거 못 본 척하고 아 모르겠고 그냥 우린 다 과거 있겠다, 이게 미래지향적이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국민들한테 오는 거고요. 심지어 그게 미래지향적인 것도 아닙니다. 이러니 겹악재 속 내리막 타는 윤석열 지지율, 이런 반응들이 나오는 건데 아직도 한참 부족합니다. 30% 중반대에 가는 게 말이 됩니까? 그래놓고 자기들 비판하면 그냥 경고 공문 보내고 법적 대응하고 가관도 이런 가관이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박형준 부산시장은 윤석열 정부를 향해 용기 있는 결단이라고 띄워주기도 했고요. 일본 오염수 방류 우려에 대해서는 마케팅으로 덮고 넘어가자, 안심시키면 된다, 이딴 짓을 저질렀던 사람입니다. 심지어 정부에선 과로사 대책이랍시고 근무시간 기록 앱을 검토한다고 하는데 지금 저게 대안이라고 내세우는 겁니까? 지금 사람들이 근무시간 앱이 없어서 분노하고 있는 겁니까? 그러더니 방금 전에 속보로 모든 정책을 MZ세대 청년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다 라고 하는데 왜 모든 세대를 청년 관점으로만 보냐 라는 비판도 이어지고 있고, 청년들의 관점에서 보는데 저딴 소리를 하는 게 말이 되냐 라는 비판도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죠. 심지어 김기현 대표는 경희대에 직접 가서 1,000원 학식을 먹기도 하는데요. 부정적인 반응이 상당했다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기자들 쭉 데리고 가서 사진 찍으러 가고 이러니 학생들은 아침 먹는데 불편했다, 위압감이 느껴졌다, 부담스럽고 진짜 별로다, 저렇게 일부하고만 만나서 밥 먹고 가는 게 무슨 소통이냐, 이런 비판의 목소리들이 쏟아졌고요. 해당 소식을 언론으로 접한 시민들도 김기현 대표를 향해 뭐 저런 집단이 다 있냐, 특히 오세훈의 무상급식 반대 잊을 수가 없다, 이런 반응들까지 괜히 이어지는 게 아닙니다. 심지어 지금 국민의힘에선 과거 이야기들을 시간이 흐르고 또 저렇게 왜곡하고 있는데 광우병부터 주 69시간까지 괴담이라고 표현하며 저런 황당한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저 뿌리에는 이명박 씨가 있다고 보고요. 이명박 시즌2라 불리는 윤석열 정부, 우리가 결코 쉽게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이와 관련해선 출연하는 방송 그리고 일요일 저녁 9시 생방송을 통해 조금 더 자세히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